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텐선비남윤택입니다. 자, 오늘은 펩트론이라고 하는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 묶이는 종목이죠. 이 종목에 대한 투자 대응 전략을 좀 알아볼 예정인데, 사실 펩트론은 기존에 우리가 종목 분석으로도 한번 다뤄봤었고, 그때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계약이 나왔을 때 한번 또 다뤄봤었던 종목입니다. 오늘 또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투자 대응 전략으로 좀 영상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시점으로 구독자가 드디어 600명이 돌파가 되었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텐선비 채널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펩트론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업 개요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오늘 11월 28일 종가 기준으로 84,900원의 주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1조 7,538억 원이고요. 발행된 주식수는 2천만 주가 조금 넘습니다. 자, 지금 매출을 보면 매출은 볼 게 없어요. 다 빨간색이죠. 적자를 계속 기록을 하고 있고, 전년 매출이 33억이 나왔고요. 올해 1분기, 2분기, 3분기를 다 합쳐도 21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리고 당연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적자겠죠. 영업이익률 뭐 볼 거 뭐 있습니까? 다만 최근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확보를 한 시점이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매출이 나오기까지 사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현금 확보는 지금 시점에서는 돼 있는 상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실적에 대한 건 지금 시점에서는 크게 다뤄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혹시 투자를 하신 분들도 좀 모를 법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제가 복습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펩트론이 어떤 회사인지, 자, 여기 기업 개요를 한번 보면 펩타이드 공학 및 약효 지속화 기술을 바탕으로 약효 지속성 의약품 설계와 제조기술 개발, 펩타이드 합성 기술 개발과 신물질 발굴 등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사제 완제 생산 가능한 GMP 제조시설을 보유하고 있다. 여기서 생산한 의약품으로 파킨슨병 그리고 전립선 암 치료제 생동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해가 되시나요? 펩타이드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도대체 펩타이드가 뭘까요? 뭐 비만 치료제로 활용이 되는 뭐 그런 약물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기는 한데 이게 뭔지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뭔가 이 꺼림칙한 그런 기분들을 좀 해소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만 치료제 장기 지속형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이 펩타이드가 도대체 뭐냐? 제가 네이버 또 지식백과를 찾아봤습니다. 저도 사실 몰랐어요. 내용을 보니까 이 아미노산 단위체들이 인공적으로 또는 자연적 발생으로 이 중합체로 연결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 연결된 모습이 자, 이런 모습이죠. 아미노산이 결합된 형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아미노산이 50개 이하로 결합이 되면 펩타이드라고 얘기를 하고요. 50개 이상 결합이 되면 단백질이다라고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미노산이 50개 이하로 결합이 된 게 펩타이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뉴스를 통해서 GLP-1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 GLP는 이 G는 글루카곤을 얘기를 하고요. L은 like, P는 방금 설명한 펩타이드입니다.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자, 이게 GLP-1이라고 하는 호르몬이에요. GLP-1은 보통 식사 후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혈액 내에서 이 호르몬은 췌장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분비가 되는데 이 인슐린의 효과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 호르몬이고요. 그리고 글루카곤, 여기 GLP의 G가 글루카곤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글루카곤은 혈당을 반대로 높이는 호르몬입니다. 이 글루카곤이 많이 분비가 되면 혈당이 올라가는데 이 글루카곤을 억제함으로써 포도당 수치를 조절하는데 도움을 주는 게 바로 GLP-1이다. 자, 여기까지 GLP-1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GLP-1이 인슐린 호르몬 분비를 조절을 하기 때문에 당뇨 치료제로 활용이 되는 건 당연하겠죠. 근데 이게 어떻게 비만 치료제로 엮이는 거냐? 자, 이 호르몬은 뇌에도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배고픔과 포만감을 조절하는 시상하부에 작용해서 식욕을 조절하는 경로에도 영향을 미친다. 자, 그래서 이 작용제가 포만감을 촉진하고 음식 섭취와 관련된 보상 감각을 줄인다라는 점에서 비만 치료제로 활용이 되는 겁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 게요. 무슨 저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GLP-1이 만병통치약이에요. 이게 비만 치료제, 뭐 당뇨뿐만이 아니라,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 지금 670조 시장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비만 치료제 쪽으로만 활용이 돼서 670조 시장이 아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다양한 적응증에 대해서 나오는데 당뇨 나오죠. 그리고 비만, 심혈관, 그리고 여기 나오는 메쉬는 대사 이상 지방간인가요? 자, 그래서 이 적응증이 확대될 수 있는 성분이 GLP-1이기 때문에 이 670조 시장을 겨냥하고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큰 value, 주가 상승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배경 지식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펩트론의 사업 내용을 우리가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펩타이드를 합성할 수 있는 펩타이드 합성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합성한 펩타이드를 장기 지속형으로 개발할 수 있는 스마트데포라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파킨슨, 당뇨, 말단 비대증, 전립선암, 자, 이런 치료제를 지금 신약 개발을 계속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파이프라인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좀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데포를 활용한 파이프라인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펩트렉스 그리고 펩젠 각각의 파이프라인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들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하고 있는 건 비만 치료제 시장으로 활용이 될 수 있는 PT403과 PT404겠죠. 자, 그 중에서도 지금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계약이 진행 중인 파이프라인은 바로 PT404입니다. 터제파타이드를 타겟으로 하는 일라이릴리의 그 마운자로를 장기 지속형 치료제로 개발할 수 있는 그 기술평가 계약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PT404죠. 예전에 펩트론이 이 PT403 term sheet 수령 뉴스가 나오면서 부각을 받았었던 시점이 있어요. 이게 사실 꽤 오래됐습니다. 제 기억으로 한 2년이 넘은 뉴스이긴 한데 이때 무슨 일들이 있었냐면 여기 조금 내용을 볼게요. 미국 샌디에고에서 열린 당뇨병 학회 ADA에서 빅파마로부터 개발 중인 당뇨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에 대한 기술 수출 계약의 term sheet를 수령을 했다라고 게재한 바 있다. 자, 이 term sheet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밑에 또 부연 설명을 해주는데요. 통상 기술 수출은 비밀 유지 계약, 그 다음에 물질 이전 계약, 그리고 term sheet 수령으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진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term sheet 수령을 했다라는 건 앞에 이 두 단계의 진행을 이미 거쳐갔기 때문에 계약 체결을 앞두고 하게 되는 중요한 절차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계약 체결이 머지 않았다라고 기대감을 줬었던 뉴스가 이 PT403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던 거죠. 이 빅파마가 어디였는지 뭐 구체적으로 이렇게 딱 명확하게 얘기를 하진 않지만 노보노디스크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PT403은 이 세마글루타이드가 적용이 된 위고비의 스마트 기술을 적용을 한 파이프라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부각을 받고 있는 일라이릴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PT404죠. 이 404는 세마글루타이드가 아닙니다. 타겟이. 이거는 터제파타이드입니다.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를 대상으로 한 파이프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소개하는 PT403은 이 세마글루타이드란 말이죠. 그래서 이 빅파마가 노보노디스크일 것이다 라고 주목을 받았는데 그 이후로 아무런 뉴스가 없었어요. 공시도 없었고. 그래서 많은 기대감들이 이제 수그러들고 있는 시점이었고 그 무렵에 PT404에 대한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계약이 나온 겁니다. 물론 본계약은 아니지만 구체적인 계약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의 상승이 있었던 거죠. 자, 근데 자, 이 뉴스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이 뉴스를 보시면 방금 소개해드렸던 PT403, 자, 이거 관련해서 언급을 했었던 이 노보노디스크 위고비죠. 자, 이 위고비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는데 덴마크의 아센디스와 2억 8,500만 달러 계약을 체결을 했다. 자, 이 덴마크의 아센디스가 도대체 무슨 회사냐 궁금하죠? 자, 내용을 좀 살펴보면 자, 이 계약의 목적이 나옵니다. GLP-1 치료제 오젬픽과 위고비를 판매하고 있는 노보노디스크가 월 1회, 자, 원래 주 1회인데 이거를 월 1회로 투여 빈도를 줄인 새로운 GLP-1 치료제를 찾기 위해서 목적이 나온 거죠. 덴마크 제약사 아센디스 파마와 협력하기로 했다. 이 노보노디스크가 덴마크 회사이기 때문에 같은 자국의 제약사 아센디스 파마와 아무래도 좀 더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협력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 아센디스가 갖고 있는 기술이 월 1회로 이 반감기를 늘려줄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보면 이 트랜스콘 기술 플랫폼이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펩트론이 갖고 있는 스마트데포 기술과 같은 그런 목적의 플랫폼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노보노디스크가 과거에 PT403을 통해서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추정컨대 펩트론과 텀 시트를 수령할 만큼 많은 이제 진전이 있었는데 아직 본계약이 체결이 돼 있지 않고 뉴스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올해 이 아센디스 파마와 노보노디스크의 이 계약 체결 내용이 나온 겁니다. 일라이릴리도 노보노디스크가 아센디스를 선택한 것처럼 이 장기지속형 기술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본계약까지 체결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거고요. 최근에 유상증자를 성공을 했죠. 1380억인가요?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매출이 1, 2, 3분기 21억밖에 나오지 않는 회사가 유상증자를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리고 여기에 상당 부분의 금액 650억 원을 공장 건축과 생산설비 증설에 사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지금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펩트론 같은 이런 매출 규모가 상당히 적은 회사가 1300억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아무런 근거 없이 발행을 하고 또 아무런 근거 없이 이런 공장을 덜컥 이렇게 착공을 할 수 있을까요? 무언가 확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회사 내부적으로는 공유가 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를 한번 들어가면서 앞으로 우리가 투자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간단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 펩트론의 지금 현재 주가의 현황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13만 2천원, 11월 18일 며칠 전에 이 고점을 찍은 뒤로 지금 84,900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심지어 어제 기준으로는요, 7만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78,000원까지 떨어졌다가 그나마 오늘 6.5% 상승해서 8만원대를 회복을 하고 있는 시점인데 고점 대비로 상당히 많이 내려왔고요. 자, 이 시점과 비교를 해보면 다시 이 바닥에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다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다소 조금 불안해하실 수 있는 심리적인 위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과거에 강한 상승을 보였었던 이 시점이죠. 자, 이때가 바로 일라이릴리와 기술평가 계약이 나왔었던 그 시점이었고요. 한 달 정도 되는 시점에 거의 한 3배의 주가 상승을 가져갔었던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상황에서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더 빠질 거냐 아니면 이게 바닥이냐, 지금 이러한 심리 상태가 나뉘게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시점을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요. 자, 일라이릴리와 계약이 이 시점에 나왔죠. 그리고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당연히 그럴 수 있는 시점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 기대감들이 더 이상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 소폭 이렇게 조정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갔단 말입니다. 자, 근데 이 올라간 시점에 어떤 호재가 될 만한 뉴스가 있었습니까? 뭐 작게는 있을 수 있었겠지만 저는 특별히 펩트론 관련된 구체적인 뉴스가 나와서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계약 체결을 앞두고 나서 조정을 어느 정도 가져갔을 때, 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올라갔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기대감의 반대는 실망감이죠. 지금 떨어지는 건 실망감이에요. 알테오젠이 빠지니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이 이런 흐름들을 가져가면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 이 시점에는 그 알테오젠의 미국 할로자임 소송 관련해서 이런 루머와 악재 뉴스가 나오면서 심리적인 요인들을 많이 흔들었죠. 그때 바이오주들이 일제히 좀 급락하는 현상들이 있었는데 펩트론도 여지없이 빠졌고요. 21일, 11월 21일에는 IR 그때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떠한 내용들 때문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공교롭게 IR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을 동반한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이 7, 8만 원대 위태위태한 가격까지 오게 된 겁니다. 자, 예전에 기술평가 계약으로 받았었던 그 value까지 온 겁니다. 자, 위에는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죠? 기대감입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분명해요. 사야 되냐 팔아야 되냐, 그거는 여러분들이 매수한 시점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기대감으로 올라갔었던 것들이 실망감으로 빠졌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 밑으로 더 빠지려면 어떤 내용이 나와야 될까요? 올라갔었던 내용에 반하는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일라이릴리와의 계약 관련해서 뭔가 부정적인 내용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떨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거래량도 적지 않게 나올 겁니다. 그런 게 아니고서는 이 7만원대 밑으로 떨어질 확률은 상당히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옆으로 더 갈 수도 있고 7만원, 8만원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9만원대까지 기대감을 주다가 다시 8만원대로 내려오는 이런 현상들이 당분간 계속 될 수는 있습니다. 자, 본계약이 체결이 되든 체결이 되지 않든 그것이 나올 수 있는 마지노선은 14개월이라고 우리가 대략 알 수 있습니다. 운이 좋다라면 이 이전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자, 만약에 본계약이 체결이 된다라고 하면요, 저는 이 13만원 이상은 가볍게 저는 넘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670조 시장이었나요? 이 비만 치료제 이 하나만으로 600조 원이 넘는 다양한 적응증들을 커버할 수 있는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대부분의 치료제들이 주 1회 투여하는 제형이란 말이죠. 이거를 전부 다 월 1회로 바꿀 수 있는 제형으로, 그것도 일라이릴리와 만약에 본계약을 체결을 한다? 이거는 엄청난 트랙 레코드가 되는 겁니다. 펩트론이 만약에 본계약이 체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투자했던 그런 기회비용과 리스크들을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시점이 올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제가 예상치도 못하게 언급하고 싶지도 않은 계약이 뻐그러졌다라든지 어떤 이상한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분명히 거래량과 함께 빠질 겁니다. 그때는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무조건 줄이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펩트론을 만약에 투자하신 분들이라면요. 자, 이 올라갔었던 기대감으로 투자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기대감이 반영되어 있는 지금 가격대에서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팝니까? 뭐 팔아서 수익 실현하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건 없지만, 만약에 떨어질 것 같아서 파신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좀 아쉬운 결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근데 어느 정도 수익을 보신 분들이야 뭐 부분 매도로 일정 부분 수익 실현하는 것들은 물론 필요하겠지만, 지금의 위치는 일라이릴리와의 기술평가 계약 딱 거기까지 지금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특별히 내려갈 일도 팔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개인적인 소견을 좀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 그리고 다양한 질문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펩트론 투자 대응 전략으로 좀 알아봤고요. 펩트론의 사업 내용도 한번 복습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뤄볼게요. 또 추가적인 뉴스, 또 필요한 시점이 되면 또 복습하는 내용 한 번 더 되짚어보고 필요한 투자 대응 전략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의 수익이 10배가 되고 주식은 정말 쉽게 되실 수 있도록 텐선비남윤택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